어? 뭐래? 아, 저 찌르코님 진짜. 아싸, 한수했다잉! 아싸라비야! 여러분, 두 수째! 아싸! 감 잡았대! <laughs> 아싸라비야! 여러분, 여러분, 보고 있나? 보고 있나? 두 수째 보고 있나? 짜자잔! 짜자잔! 내가 갯바위 마녀다, 여러분. 짜잔! 문어 마녀라 불러다오. 호호호호호호. 하하하. 맛있겠지롱. 집게가 없다. 얘 어디로 기어다녀? 짜잔. 스테이.
생갈치 일 호님이 별풍선 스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선글라스 끼니까 사십 대 아니신 것 같아요.
아씨. <laughs> 저 사십 대 아니거든요? 스물, 이십일 짤? 아직도 모르시네? 이십일 짤 소문 안 났어요? 감사합니다, 깔치님. 따랍, 따랍, 따랍. 전자녀 살아있었어? 이십일 짤 마녀 누나. 광장나이 이십일 짤이라고요. 왜 자꾸 까먹으실까? 쫀쫀쫀. <laughs> 쫀쫀쫀쫀. 아브라발발타. <laughs> 안 잡히면 어쩔 거예요? 아브라발발타. <laughs> 아브라발바타. 한 마리만 물어봐라. 지발. 제발. 바로 안 올라타는데. 올라타면 대박. 올라타면 대박이다. 안 올라탄대. 아브라발바타. <laughs> 아수라발바타 아니에요? <laughs> 주문 잘못된 거 아니야? 아수라발바타 아니야?
아, 시끄러워.
어, 바닥이야. 오 분 안에 잡는다. 딱 오 분만 졸지 말고 있어 봐봐. 오 분? 오 분. 오 분. 딱 오 분만 참아요. 도니님, 니아이오. 나 오 분 안에 잡는다. 좀만 기다려봐요. 아씨, 빠졌다. 에이, 입질인 줄 알았네. 입질인 줄 알았어.
입질인 줄 알았네. 들었는데요. 아, 그런 거 묻지 마요, 방송에서. 자존심 상하게. 자, 오 분. 오 분이다, 오 분. 자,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맙시다. 자존심 상합니다. 그리고 나는 오늘 첫 번째, 첫 경험. 첫 경험이잖아. 왔다! 아싸, 이발 안에 오 분 안에 잡는다 했지? 우와, 아스트라발바타. 주문 성공! 여러분, 오 분 안에 잡는댔지, 내가. 봐라. 딱 맞췄지? 아라빠, 아라빠 보고 있나, 아라빠? 아라빠님, 앉았지? 딱 봐라. 내가 마녀다. 딱 내 오 분 안에 잠됐다. 봐봐, 봐봐. 짝짝짝짝. 내가 마녀입니다, 여러분. 야, 내, 아, 프라발바타. 그 주문빨 받네. 감사, 감사. 야, 오 분 안에, 오, 소름. 잘 학교죠. 내가 마녀다, 여러분. 내가 한다면 한다. 딱 봐라, 한다, 한다. 이야, 후후후후후. 아, 짠.